안녕하세요. 카뉴라이크 TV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리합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 리뷰해 볼 거는 여러분들 팔굽혀펴기 할 때 도움 주는 푸시업바, S자 형식으로 이렇게 생긴 거 S 푸시업바. 여러분들 팔굽혀펴기 할 때 남성분들 요즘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위해서 이렇게 좀 막 몸도 막 집에만 있으니까 여러분들 찌뿌둥하고 나가서 돌아다니기도 좀 애매하고 그러니까 헬스장도 못 가고 뭐 이러면은 여러분들 몸이 찌뿌둥하잖아. 이럴 때 이제 집에다가 간단한 기구 같은 거 갖다 놓고 그냥 팔굽혀펴기 하면 여러분들 여기 손목이 나간다고 이렇게 90도로 꺾여가지고 존나게 아파. 여러분들 운동 좀 해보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야. 기구 하나 사가지고 이거 얼마 하지도 않아 여러분들. 뭐 2만원도 안 하는 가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야 여러분들. 푸시업바 이게 뭐 디귿자 형식으로 이렇게 좀 모양별로 이렇게 가장 스탠다드한 기능에 충실한 그런 푸시업바를 찾다 보니까 프로스펙스 뭐 아디다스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들 그냥 중소기업 제품들도 있는데 그래도 괜히 뭐 스포츠 전문 회사들에서 이렇게 만든 브랜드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좀 왠지 괜찮아 보이잖아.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진 않아 여러분들. 브랜드 달렸다고. 그래가지고 프로스펙스 거 뭐 여러분들 아실 거야. 뭐 옛날 분들은 뭐 프로스펙스의 옛날 추억의 감성 그런 브랜드로 많이 알려졌죠. 요즘 친구들은 뭐 나이키하고 아디다스 뭐 이런 것들만 아는데 옛날 사람들은 이 프로스펙스의 그런 추억이 다 있는데 프로스펙스에서도 또 이런 분들 이런 게 나오더라고. 그래서 왠지 좀 전문틱하고 왠지 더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푸시업 제대로 해보기 위해서 한번 집에서 메탈 핸들, 커브 핸들이죠 여러분들. 그 다음에 사이즈가 195에 130에 105 mm. 장점이 뭐냐면 여러분들 NBR 소재, 이제 고무가 약간 감싸져 있어 가지고 그립감이 굉장히 이제 딱 잡았을 때 그립감이 좋아야 되잖아요 여러분들. 그리고 지면에 닿았을 때 이렇게 미끄럼을 방지해 줄 수 있는 그런 기능도 들어가 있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집에다 놔두는 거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이제 장소 구애받지 않고 그냥 운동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그런 제품이다. 안에 한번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. 깔끔하게 당겨져 있어요 여러분들. 이런 식으로 이제 당겨져 있지. 강인하게 아주 프로스펙스라고 이렇게 <laughs> 되어 있지 여러분들. 그래서 이렇게 S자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요거를 이제 땅바닥에 놓고 여기를 이제 딱 잡고 여기처럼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양쪽 탁 놓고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놓든 뭐 이렇게 놓든 편한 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땅바닥에 이렇게 놓고 이제 하나 둘 셋. 어우, 아주 그냥 그립감이 좋다 여러분들. 생각보다 고무 재질로 전체가 다 감싸져 있고요 여러분들. 여기 이렇게 마개도 이렇게 되어 있고, 일단은 이렇게 딱 땅바닥이나 이런 데다가 밀착했을 때 절대 이렇게 밀리거나 이러지 않아 여러분들. 나중에 이게 약간 많이 쓰다 보면은 좀 해지지 않을까, 가죽 가루가처럼 막 떨어지지 않을까 좀 그런 걱정도 없지 않아 있는데 얼마 하지 않는 거니까 여러분들 쓰다가 너무 해지고 별로다 그럼 또 다른 걸로 바꾸면 되는 거고. 굉장히 이렇게 고리형 형식이라서 그런지 S자 형식이라서 굉장히 뭐 이렇게 걸어놓기도 편한데 어디 공간 차지하지도 않고 쓸 때만 딱 이렇게 쓸 수 있고 무게감도 그리 무겁거나 막 그러진 않아요, 여러분들. 근데 굉장히 아주 스틸 재질이 튼튼해 가지고 가격 대비 진짜 괜찮은 것 같네, 여러분들. 두께도 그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무식하게 이렇게 두껍지 않아 가지고 한 손에 꽉 쥘 수 있게 움켜쥘 수 있게끔 해준다는 거. 팔굽혀펴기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직접 요거 구매해 가지고 굉장히 가성비 좋고 가격대도 굉장히 아주 착한 가격으로 브랜드 있는 그런 팔굽혀펴기 기구를 쓸 수 있다. 그래서 오늘 한번 소개해봤어요. 여러분들도 프로스펙스에서 나오는 S 푸시업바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직접 구매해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겠어. 지금까지 카뉴라이크TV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